일주일에 네 시간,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누군가는 자신의 성장을 위한 공부를 하고, 누군가는 다양한 경험을 위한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누군가는 주변과 끊임없이 소통합니다. 우리의 네 시간, 이보다 특별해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은 가장 특별한 네 시간을 선사합니다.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닌 함께 성장합니다. 케이비스타비만의 맞춤식 학습 멘토링은 멘토와 멘티가 더욱 특별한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사회인 멘토와의 만남이 진행되는 진로 멘토링은 멘토와 멘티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에서 우리는 행복한 경험을 합니다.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에서는 학습 멘토링뿐만 아니라 멘티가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문화활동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멘토와 멘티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적성과 진로를 탐색하고 성장합니다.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에서 우리는 지역사회와 함께 소통합니다. 지역사회 내에 소외된 이들이 없도록, 그리고 다문화 가정이 더욱 웃을 수 있도록 케이비스타비 멘토링은 단순한 멘토링의 의미를 넘어 멘토와 멘티, 그리고 지역사회가 모두 소통하는 열린 기회를 제공합니다. 천팔십 명의 멘토와 천구백구 명의 멘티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서로의 꿈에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네 시간, 다른 어떤 활동보다 특별한 성장과 경험, 그리고 소통을 하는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케이비스타비 학습 멘토.
다문화 멘토.
멘티입니다.